자, 이 상태에서 선분 재봉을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더하면 이 한 선에 소매 두 선이 연결이 돼야 되는 거죠. 클릭하고 Shift 클릭한 채로 이 선과 이 선. 자, 그 다음에 지금 음, 이 선하고 이 선이 봉제가 돼야 되겠죠. 두 겹이니까. 자, 이렇게 봉제가 되고, 그 다음에 이 선하고 이 선이 봉제가 돼야 되는데, 지금 여기 선분이 외곽선에 맞추기 점 추가를 합니다. 그러면 이제 선분 재봉할 때 서로 이렇게 마주보게, 그러니까 이 중심선을 기준으로 꺾어져서 이 선하고 이 선이 봉제가 돼야 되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조금 복잡한데, 그리고 이거 자체가 또 이, 이 선이랑 이 선이 접혀진 상태에서 이 선과 이 선이 봉제가 돼야 되겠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선분 재봉에서 여기 한 선하고 좀 축소를, 이 한 선하고 봉제돼야 될 게 여기서부터예요. 이 선, 이 선, 세 선이 봉제가 돼야 돼요. Shift 키 누르고 이 선, 또 옆 패널, 뒷 패널, 이렇게 세 선이 봉제가 돼야 되고, 여기도 선분이 여기 점이 없네요. 그러면 선분 선택 툴로 외곽선에 맞추기 점 추가. 자, 선분에서 이 선분하고 이 선분, 이 중심으로 반으로 접히면서 이 선분이 서로 봉제가 돼야 되고, 이렇게. 그리고 이 선하고 또 이 선이 봉제가 돼야 되겠죠. 위쪽 선하고 아래쪽 선. 그러면서 이 선은 접혔을 때 이 선이 앞판에 여기랑 봉제가 돼야 되겠죠. 자, 이 선분이랑 이 선분.
자, 그리고 얘는 이제 반대쪽에 또 하나 생긴 것과 봉제가 돼야 되고, 이제 칼라 부분, 자, 여기도 이 선분하고 이 선분이 서로 이렇게 봉제 너치가 마주보게 돼야 되고, 그리고 이 선분하고 이 선분이 또 돼야 되죠. 이 선하고 이 선, 이 선하고 이 선. 여기는 앞중심이고 이쪽은 나중에 반대편 그 칼라랑 다시 봉제가 돼야 되니까 이제 진동 둘레선 봉제를 하겠습니다. 앞판의 진동 둘레는 소매에 여기랑 또 여기 남은 부분, 이 부분이 연결돼서 봉제가 돼야 되는 거니까 우선 진동 둘레를 클릭하고 한 선에 두 선이 되는 거죠. Shift 키를 누르고, 자, 이 봉제 너치가 어깨선 부분에 있으니까 여기서도 소매선 정점하고 이렇게 오면서 여기가 이 부분이 연결되는 건데 연결되는 선이 이쪽이죠. 그러니까 자, 너치가 이 오른쪽으로 가게 클릭을 해줘야 됩니다. 자, 이렇게 앞판의 진동 둘레에 소매산 둘레 여기까지랑 이 부분, 그리고 이제 뒷판에는 뒷판은 두 선이죠. 두 선하고 소매산 둘레선도 둘이기 때문에 엠 대 엔 선분 재봉을 선택합니다. 소매산 둘레선이 이 선이랑 이 선, 두 선이 선택됐으면 엔터키 치고, 그 다음에 N 선분은 여기 어깨선 쪽에 너치가 가게 해요. 그리고 이 선, 이렇게 두 선이 선택되면 엔터키. 자, 그러면 이렇게 봉제가 되겠습니다.
봉제선이 다 들어갔어요. 이것을 배치를 해보죠. 자, 앞판은 그런대로 됐고 뒷판은 이제 배치 포인트를 보면서 배치를 하겠습니다. 뒷판을 한꺼번에 해볼까요? 뒤쪽에 이렇게 배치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소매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이 칼라와 여기 아래쪽에 부분, cuffs 이 부분이 다 그 반으로 접혀야 되는 거예요. 접어 배치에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접혀야 되겠죠. 자, 여기도 반대 안쪽으로, 그리고 소매, 소매선이 자, 이렇게 되면은 다 됐으니까 이제 배치가 됐으면 이 칼라라든지 이 시보리 부분 두 겹으로 된 것을 접겠습니다.
자, 여기 접기 툴로 접힘 선을 먼저 선택을 하고, 이 방향이 아니고 아래쪽을 안쪽으로 넣고, 자, 여기 보면 접힘 각도를 지금 이거는 그 백팔십에 가깝게 백칠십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각지게 보이지는 않게 각지게 보이기를 오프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선도 커프스 안쪽으로 넣어줘야겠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접힘 각도를 백칠십, 각지게 보이기는 off로 합니다. 지금 여기 배치 포인트는 끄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칼라 부분도 마찬가지로 선분을 선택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넣고 접힘 각도를 백칠십. 여기가 우리 립 조직으로 할 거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각지게 접히면 안 좋거든요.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게 하기 위해서 접힘 각도를 백칠십 도로 해주고 각지게 보이기는 off로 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이제 패턴을, 반대쪽 패턴을 만들어 줘야 되겠죠. 자, 패턴 전체를 선택해서 마우스의 오른쪽 버튼을 클릭하고 대칭으로 패턴과 재봉선. 자, 이렇게 앞판의 중심선이 서로 마주보게 배치를 하고 뒷판은 뒤중심선이 서로 마주보게 해줘야 되겠죠. 자, 뒷판만 또 선택을 해서 뒤중심선끼리 마주보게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중심선끼리 선분 봉제를 해야 되겠죠. 이게 위치가 조금 잘 안 맞으니까. 자, 선분 재봉으로 앞판에 재봉선 넣어주고 뒷판도 뒷판의 중심선끼리 해주고, 그리고 목둘레선, 그리고 여기도 중심선끼리, 얘는 하고 얘는 이쪽이랑 봉제가 됐으니까 자, 다 살펴본 후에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소매 끝이 좀 너무 멀리 있죠. 선택 툴로 자, 이 정도면 봉제가 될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시뮬레이션을 해보겠습니다. 쪽 손목이 이쪽 왼쪽 소매는 잘 됐는데 오른쪽 소매가 손가락에 걸렸네요. 잘 입혀졌으면 이제 그 소매 부리, 칼라, 그리고 이 앞판의 시보리에 립 조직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라이브러리 창에 패브릭에 들어가서 그 여기에 우리가 전체 찾기가 힘드니까 립이라고 립해서 엔터 하면 이렇게 립 조직이 보이죠. 자, 이거를 적용시켜 볼까요? 그러면 우선 여기 패브릭을 하나 추가를 하겠습니다. 원하는 립 조직을 클릭한 상태로 패브릭에 올려놓습니다. 그리고 이 패브릭을 적용. 이렇게 한 후에 여러분들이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립 조직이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두 겹으로 했던 그곳을 그 시뮬레이션 끄고 확대를 해보죠. 여기 접힘선이 우리가 아까 백칠십 도로 주고 각지개를 off했기 때문에 굉장히 자연스럽게 이렇게 꺾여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소매도 보면 이 부분이 잘 돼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부드럽게 잘 넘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몸판에는 여기 있는 면직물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게 조직, 즉 텍스처고 오른쪽에는 draping 했을 때 그 형태예요. 여러분이 원하는 게 있으면 클릭해서 패브릭에 갖다 놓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아까 봤던 텍스처가 적용된 것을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이 패브릭을 클릭한 상태에서 그러니까 색을 다른 것으로 바꾸고 싶으면 그 텍스처 여기 확대해 보면 텍스처를 클릭하면 텍스처 색상 제거를 할 수가 있어요. 색상만 제거하고 그 질감은 그대로 있게 텍스처 색상을 제거하고, 자, 그 상태에서 보면 색상만 제거됐고 그 질감은 그대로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색상을 여러분들이 바꿀 수가 있겠죠. 자, 원하는 색상을 선택해서 확인을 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색상이 바뀌었고, 이제 이 앞부분에 지퍼를 만들겠습니다. 자, 우선 앞판에 봉제선, 앞중심선에 봉제선이 있는데 그것은 제거를 하겠습니다. 선택해서 delete 키로 앞중심선에 있는 재봉선을 제거합니다. 자, 이렇게 없어졌으면 이제 잠깐 시뮬레이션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앞 중심선이 벌어졌죠. 이 상태에서 그 지퍼를 적용하겠습니다. 지퍼는 이 둘째 줄 오른쪽 부분에 지퍼가 있습니다. 지퍼 선택. 자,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부터 이렇게 드래그해서 이 아래 끝까지 클릭하면 이렇게 색깔이 바뀌었고, 맞은 쪽 선택해서 드래그해서 이 아래쪽에서 더블 클릭해 줍니다. 자, 조금 시간이 걸리죠. 이 상태에서 다시 시뮬레이션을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지퍼가 채워졌고, 자, 이 지퍼를 선택한 상태에서 그 이쪽에 속성 창을 보면 너비가 있죠. 너비가 오로 되어 있는데 여러분이 넓게 할 수도 있고 좁게 할 수도 있죠. 칠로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너비가 이렇게 넓어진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색상도 여러분이 변경할 수 있죠. 아래쪽으로 내려가면 색상. 자, 나는 이 립 조직과 같은 색으로 하겠다. 그러면 여기 스포이드 클릭해서 립 클릭하면 그 다음에 확인. 이렇게 색상이 바뀌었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슬라이더, 슬라이더를 선택해서 이 오른쪽에 속성 창을 보면 슬라이더의 종류, 그 옆에 화살표가 있는데 여러분들이 뭐 다른 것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 보면 풀러라고 있는데, 그러니까 손잡이가 되겠죠. 손잡이도 여러 종류가 있으니까 여러분이 화살표를 클릭해서 다른 것으로 선택해 보겠습니다. 그런 후에 이 풀러의 색상도 바꿀 수가 있겠죠. 아래쪽에 보면 색상 클릭해서 뭐 이 지퍼랑 같은 색으로 스포이드로 해서 같은 색으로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
자, 그럼 이렇게 지퍼가 됐고.